서울시 금천구 독산동 금천롯데캐슬골드파크 이 차 아파트가 경매로 진행됩니다. 일 호선 금천구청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안양천 산책길이 있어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에 준공되었으며 총 두 개 동 이백구십이 세대가 거주합니다. 이백일 동 사십 층 삼십오 평형이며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. 감정가는 십일억 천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가는 감정가에서 이억 이천이백만 원 떨어진 팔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. 사월 일일 서울남부지방법원에서 입찰하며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오천삼백칠십칠입니다. 삼십오 평형 케이비 시세는 십억 오천만 원에서 십일억 삼천만 원 내외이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삼십 층이 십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독산동 소재 아파트 최근 삼 개월 평균 낙찰가율은 팔십칠 점 이칠 퍼센트이니 참고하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